안녕하세요. 저희는 이공이사 Smart Saving Guide 저축 상품 추천 서비스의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전규진, 주민지입니다. 저희는 개발 동기, 개발 환경, 주요 기능, 시연 영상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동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각 은행에서는 저축 상품마다 다양한 조건과 혜택을 제공하고 있지만, 이러한 정보를 사용자들이 한눈에 비교하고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여러 은행 상품들이 각각 분산된 형태로 제공되다 보니 사용자들이 상품의 차이점을 효율적으로 분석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저축 상품을 선택할 때 본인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상품을 선택했는지 알 수 있는 정보가 부족하여 보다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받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들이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상품을 찾는 데 한계를 느끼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발했습니다. 모든 은행의 저축 상품을 통합하여 사용자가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돕고, 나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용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상품을 추천하여 사용자 맞춤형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보다 현명한 금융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더 나아가 실시간 랭킹을 통해 유사한 사용자가 선호하는 상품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다양한 기술 스택을 활용하여 저축 상품 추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Frontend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사용자 친화적인 웹 인터페이스를 구현했습니다. Backend는 자바와 스프링 부트를 기반으로 설계하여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서버 환경을 구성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마이에스큐엘을 활용해 회원 정보와 상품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 및 관리하고 있으며, 저축 상품 정보는 파이썬과 셀레니움을 사용해 웹 크롤링으로 수집했습니다. 특히 주피터 노트북과 넘파이를 사용하여 데이터 전처리 및 추천 알고리즘을 실행하였고, 이를 통해 유사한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저축 상품을 분석하고 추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전체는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에 배포하여 사용자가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서비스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개발 환경을 통해 사용자 맞춤형 저축 상품 추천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첫 번째 기능은 비슷한 사용자의 관심 상품 알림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로그인하면 즉시 본인과 유사한 사용자가 관심 목록에 추가한 상품을 알림으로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엔에이치농협적금이나 페퍼저축은행 예금과 같은 추천 상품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기능은 실시간 랭킹 서비스와 랭킹 변동 알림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회원의 성별과 연령대에 따라 관심 목록에 추가된 횟수를 기준으로 상위 일 위에서 오 위 상품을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특히 사용자 그룹의 선호도가 반영되어 순위가 실시간으로 변경되며, 만약 일 위 상품이 변경되면 즉시 알림을 통해 사용자에게 업데이트됩니다. 예를 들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십 대 남성들이 선호하는 상품 목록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회원 정보 기반 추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회원가입 시 입력된 정보를 바탕으로 사용자에게 맞춤형 상품을 추천합니다. 추천 항목은 분야와 조건 두 가지 기준으로 나뉘어 제공되며, 만약 조건 기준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새로운 정보를 입력하여 맞춤형 추천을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는 관심 있는 상품을 선택해 관심 목록에 추가할 수 있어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가 랜덤으로 출제되는 다섯 개의 금융 관련 문제에 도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퀴즈를 완료한 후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자신의 금융 이해도를 즉시 점검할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유저 기반 협업 필터링을 활용하여 회원이 가입 시 제공한 정보를 기반으로 유사한 사용자들이 관심을 가진 저축 상품을 제안하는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회원이 가입 시 입력한 연령대, 성별, 선호하는 분야 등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스템은 비슷한 특성을 가진 사용자들을 찾습니다. 이를 위해 코사인 유사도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사용자 간의 유사도를 계산합니다. 코사인 유사도는 각 사용자의 속성을 벡터화한 후 두 사용자 간의 유사도를 측정하여 값이 일에 가까울수록 비슷한 성향을 가졌음을 나타냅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 다음과 같은 자료를 참고해보면 각 속성의 값을 갖고 있다면 일 아니면 영으로 벡터화하여 이를 다른 사람들의 벡터와 비교합니다. 이렇게 벡터로 표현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코사인 유사도를 계산하게 되는데, 코사인 유사도가 가장 높은 사람이 자신과 가장 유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에스에스이와 폴링을 사용하여 실시간 랭킹과 변동 알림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왼쪽 사진을 보시면 폴링은 클라이언트가 일정한 주기로 서버에 필요한 데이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폴링을 구현하는 방식에는 set interval과 set timeout이 있는데, 저희는 실시간 랭킹을 주기적으로 무한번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으므로 set interval을 사용하여 폴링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에스에스이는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실시간 데이터를 전송하는 웹 기술입니다. 여기서 에스에스이는 단방향 통신이며 클라이언트의 별도 추가 요청 없이 서버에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일 위 상품이 바뀌었을 때 별도 요청 없이 서버가 일 위 변동 이벤트를 감지하여 클라이언트에게 바뀐 데이터를 보내줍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정보를 기입하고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자마자 자신과 가장 비슷한 회원이 관심 목록에 넣은 상품을 추천 알람을 통해 확인합니다. 방금 회원가입을 할 때 입력했던 정보들을 기반해 적금과 예금 상품을 추천받습니다. 이 회원은 직장인 청년과 관련된 분야 추천과 높은 금리 해당 금융권의 평판을 골랐으므로 이 조건을 바탕으로 저축금액과 선호기간을 필터링한 조건 맞춤 추천을 받았습니다. 추천 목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원하는 금리와 은행을 입력받아 다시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 청년의 분야 추천은 그대로이지만 조건 맞춤 추천 상품이 방금 입력한 삼 퍼센트와 신한은행의 상품들로만 추천되었습니다. 마이페이지에서 내 정보를 확인하고 정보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정보를 입력하고 정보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정보를 수정하고 다시 로그인을 하게 되면 회원 정보가 바뀌었으므로 바뀐 추천 알람을 확인합니다. 바뀐 정보로 예금 추천을 받으니 예금은 우대 조건이 대부분 존재하지 않아 조건을 만족하는 상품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 원하는 분야와 선호하는 은행을 입력해서 다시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천받은 항목들을 관심 목록에 추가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금융 퀴즈 기능도 제공했는데 랜덤으로 다섯 개의 문제가 출제됩니다. 이 문제를 풀고 답변 제출을 하면 채점 결과와 함께 부연 설명이 출력됩니다. 다시 메인 화면으로 가게 되면 실시간 랭킹을 확인할 수 있는데 아직 이십 대 남성 중 아무도 상품을 관심 목록으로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시간 랭킹에 아무 정보가 없습니다. 이때 제가 휴대폰으로 따로 웹페이지에 접속을 하여 이십 대 남성으로 새로 회원가입을 하고 원하는 상품을 관심 상품으로 추가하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반영해 실시간 랭킹이 활성화되었고 일 위 변동 알림도 받았습니다. 실시간 랭킹을 보고 국민은행 케이비장벽 내일준비적금이라는 상품에 관심이 생겨 관심 상품에 넣으려고 합니다. 관심 상품으로 추가하고 정상적으로 관심 상품 목록에 담긴 것을 확인한 후 메인 페이지로 가면 제가 방금 관심 목록에 넣은 상품이 일 위에 올라 일 위 변동 알림을 다시 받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